네, 안녕하세요. 예스부동산 인선미 소장입니다. 오늘은 여기 저희가 합금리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앞에 보시면 강줄기가 시원하게 경치가 너무 좋은 땅 보러 왔습니다.
네. 네, 금강 물줄기로 보시면 되시고, 금강 휴게소 앞에 흐르는 물줄기죠. 네.
네네네네. 앞에 보시면 절경도 보이시죠?
네, 멋집니다.
이렇게 풍경을 한번 보시고, 금강 휴게소에서 차로
지금 들어오니까 약 한 10분 정도.
네, 10분이면은 거뜬히 들어오고요.
네.
앞쪽에 지금 저희가 조금 이따 내려가 볼 건데 큰 도로가 있어요.
네.
이제 들어오는 도로가 있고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도로 나 있고요.
네.
그 앞에 있는 요 땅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 땅 이렇게 해서 341평이고요.
네.
지금 전으로 되어 있고요.
네.
자연환경 보전 지역입니다.
네.
겨울로 접어들었잖아요.
네.
지금 거의 뭐 이제 하고 있진 않고 나무들만 잘 서 있네요.
지금 이렇게 살펴보시면 영상으로 또 토지 이용 계획을 통해서 토지 모양은 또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네.
지금은 과수가 심어져 있는데 바로 뭐 토지 경작을 하던가 또는 신축 건물, 주택을 바로 또 신축 공사를 할 수 있는 그런 토지 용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참고하시고 오늘의 매물 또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네, 주변에 경관이 빼어나고요. 이 강줄기 따라서 지금 오면서 펜션이며 집집이 곳곳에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쪽도 방향이 지금 방향성도 좋기 때문에 이쪽에 집 지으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여지고 있는 이 방향이 현재 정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바로 옆으로도 멋진 전원주택 단지와 펜션 민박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용도의 주택물도 보여지고 있고, 네, 이렇게 마을 초입 부분에 주택물이 또 이렇게 있고요.
네네, 이쪽에도.
이쪽에는 이제 폐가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 네, 이면도로 접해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 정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 금강이 흐르고 뒤에 산 절경이 너무 멋진 곳, 토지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고 정보 간단하게 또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변에 이제 집들도 있긴 하지만 너무 조용하고 경치도 너무 좋고.
네, 경치가 지금 탑이네요.
<laughs> 네.
네.
지금 저희가 도로 타고 오면서도 아, 여기 너무 좋다고 계속 얘기를 하면서 왔는데 집 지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앞서서 조령리의 전원주택을 소개한 바 있는데 오늘은 토지로서만 안내를 해드리고 토지 매입을 한 후에 뭐 신축공사, 뭐 더 멋진 주택물을 올리셔도 될 만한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잠깐 뛰어서 들어가 보면 네, 이면도로 바로 접해 있는 오늘의 물건지이고요. 지금은 이파리가 다 떨어져 있어서 과수가 어떤 품종인지는 확인이 되지는 않고 주변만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마을 초입 진입하는 이면 도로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코너에 위치해 있는 토지라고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경계 부분은 옆에 필지와 내림경사로 명확하게 네, 표시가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토지 내 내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보여지는 한 필지 토지 경계 모습 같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면적 영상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 면적 살펴보시고 이런 주변 경관을 살펴보시면 주말 농장으로서 활용하기는 좀 아까운 토지이지 않을까 싶고, 일반 주택이나 전원주택 등의 신축공사 부지로 활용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바로 뒤편에 보시는 주택물처럼 정말 멋진 풍경을 집 앞으로 담을 수 있는 그런 현 위치 토지 매물이니까요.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 짓기에 딱 좋은 크기인 것 같아요.
네,
정원 꾸미시고 밭도 자그마하게 하시고 하시면 딱.
주택물도 멋지게 올릴 수 있는 면적이 나오고, 정원이나 텃밭 가꾸기까지 충분히 면적이 활용이 되는 토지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앞에 경관도 잘 보시고 오셨나요?
네, 이렇게 한번 둘러봤습니다. 지금 내용은 정확한 현 위치는 저희 대전 예스부동산 전화 주시면 해당 번지수 안내를 해드리고 있죠.
네. 다시 한번 저희가 안내해 드리면 여기가 저희가 학금리에 나와 있고요. 지금 여기 토지 341평이고요. 자연환경 보전 지역이고요. 지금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도로 인접해 있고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경치 좋은 토지입니다. 네, 지금까지 예스부동산 인선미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